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새로운 꽃들이 들어와 있는데요.
Take my hand.
새로운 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독특한 국화 종류인 건가 이게? 저도 꽃가게를 3년 했었는데 제가 있을 때 없던 꽃이 있네요. 이렇게 아주 예쁜 독특한 꽃이 들어와 있습니다. 또 저기도 보시면 이렇게 칼라가 아주 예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바로바로 꽃꽂이에서 나갑니다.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런 꽃도 있고 이런 꽃도 있네요. 이런 거는 이제 장미 같은 데다 옆에다가 소품식으로 꽂으면 예쁘겠다. 그죠? 이렇게 칼라 아주 예쁜 거 보여드립니다. 아주 예쁘네요. 보여드리고 있어요.